또 코스피 시장이 4,500포인트를 찍으면서 많은 이들에게 힘을 불어넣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반도체 못 담아서 속상했는데 오늘 미래에셋이 위로해줬어요. 사실상 모든 주식을 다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은 내가 갖고 있는 주식들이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좀 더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여기에 대한 어떤 불안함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사실상 미래에셋도 거의 주인공이에요. 이거 주인공. 거의 200%가 상승했어요. 200%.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SK하이닉스 비싸다고 못 산단 말이 또 이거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지난번에 하이닉스는 돌파할 때, 지난번에 돌파할 때 이때는 조금이라도 한번 이 에너지의 힘을 한번 받아봐라. 3전보다 세니, 3전보 이번 25년도는 3전보다 역전했으니 조금이라도 사봐라 했던 부분이죠. 그렇게 해도 여러분들은 많이는 못 산다고. 리딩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살 수 있는 종목들을 충분하게 사줄 수 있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어쨌든 시가총액의 1등과 2등이 움직여줘야 종합주가지수가 움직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이 좋아도 목마름이 있는 게 뭐냐면 종목을 못 담는 것도 있지만은 이 비중에 대한 차이란 말이죠. 시장이 강하게 움직이고 있을 때 좀 더 추가할 수 있는 부분들. 이번 장에는 시장의 역할이 지금은 대형주 쪽에서의 힘이 나오고 있죠. 대형주는 그래도 믿을 만한 종목이고, 그리고 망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어떻게 더 살 수 있는 에너지가 된다는 그 차이죠. 퀄리티 차이죠. 이제 브랜드 차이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도 보면 현대차 오늘 신고 났죠? 오늘 현대차도 진짜 오랜만에 신고 난 것 같아. 몇 년 만에 이제 이런 것들이 하나씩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오늘 현대차가 신고가 난 이유가 뭡니까? 오늘은 세상 밖으로 나온 아틀라스, 사람처럼 걷고 작업 능력 과시도 한다라는 것들. 그래서 차세대의 휴머노이드에 대한 공개가 되면서 로봇계 스팟, 뭐 K-팝 공연 이런 것들이 나왔죠. 앞으로에 대한 미래 먹거리죠. 현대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이 상장이 기대가 되면서 자금이 많이 몰릴 것 같아요. 계속 꾸준하게. 지금 28년부터는 3만 대 이상 로봇을 만들어서 이제 투입시키겠다라고 했거든요. 투입하겠다. 그럼 이제 인건비에 대한 전략 부분이고, 그 다음에 미국 쪽에서도 지금 판매율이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실적도 나쁘지 않죠. 현대차 보면 실적도 계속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럼 보면은 현대차 부분들 이번 3분기가 조금 저조했죠. 요거는 이제 관세 부분들이 얼만큼 4분기에 소급분을 받느냐에 따라서 이제 4분기는 3분기보다는 좋아질 겁니다. 근데 이번에 봐야 될 게 뭐냐면 상법 개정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배당, 주주 환원, 네, 이런 것들을 얼만큼 더 많이 줄 거냐. 우리가 갖고 있는 거는 많이 우선주를 많이 갖고 있으니까 거의 작년 기준 보면은 12,050원 나왔죠. 만약에 이번 주주환원 때문에 어쨌든 정부가 이번에 관세 부분을 내려놓으면서 10%의 관세 부분들을 다시 되찾게 됐죠. 맞죠? 매 분기마다 10%씩 이 큰 거죠. 큰 부분인데 결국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주식이 정말 나에게 좋은 기업인가, 나에게 꼭 필요한 투자에 맞는 투자 종목인가, 이런 것들을 설정해 나가면 절대 부러운 게 없어요. 이런 게 진짜 가치 투자예요. 이런 투자가 지금까지 우리 국내 시장에서는 잘 안 먹혔죠. 왜냐하면 옛날에는 장기 투자가 그렇게 많은 이들에게 선호하지 않았던 투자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유튜브에서나 뭐 미국장에 투자한 사람들이나 장기 투자하면서 이제 크게 가는 부분들이 이제 나오는 거지. 근데 현대차에서 또 재미난 일이 있어요. 오늘 나온 젠슨황이 벤츠하고 손잡고 자율주행차 올 1분기에 출시를 하겠다 나왔습니다. 엔비디아가 메르세데스 손잡고 자율주행 시대 연다. 테슬라가 지금 전부 다 FSD 자율주행 부분들 전부 다 연결시키려고 그러는데 여기서 아주 그냥 칼을 빼들었네? 근데 벤츠하고 연결됐네? 근데 만약에 이 자율주행 부분들에서 뭐 GPU에서 많이 사용되겠죠. 근데 GPU에 들어가는 HBM 부분들은 HBM4 부분에서는 올해 26년도 더 많이 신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단 말이죠. 그러면 엔비디아 쪽에서 우리 삼성이나 하이닉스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서 HBM 연결이 되면 결국은 미래 먹거리는 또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우리는 thank you인 거지. 오히려 업황 자체가 안 좋은 게 지금은 테슬라 쪽이죠. 테슬라 쪽이 조금 충격받을 수 있다. 해서 테슬라가 아마 주가가 내려갔을 겁니다. 테슬라는 내려가고 현대차는 신고가 나고, 그러면서 현대차가 로봇 부분들과 자율주행까지 이제 같이 섭립이 되면 훨씬 더 미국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현대차가 미국에 가서 공장을 차리고 어떻게 보면 거의 테슬라하고 경쟁사잖아요. 경쟁사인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만들고 차량의 판매율을 계속 늘린다는 것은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엔비디아는 CPU, 그냥 컴퓨터 AI 여기에 머물지 않겠다. 온 세상에 GPU를 갖다 넣어서 시장의 변화 또는 시대적 변화를 만들겠다라는 게 나온다는 거죠. 그 이름이 이제 알파마요라고 합니다. 결국은 삼성 하이닉스 잘 되면 삼성과 하이닉스에 연결돼 있는 부품사들도 같이 가야 되겠죠. 사실상 부품사들이 더 많이 가요. 가볍기 때문에 더 빨리빨리 움직인단 말이죠. 거기에서 이제 실적의 추이는 당연히 봐야 되겠죠. 그냥 이야기로만 가는 게 아니라 실적이 1분기나 2분기, 3분기, 4분기 계속적으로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만 잘 보게 되면 기업들이 지금은 충분하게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의 주식 투자의 시대는 계속적으로 바꿔 나가겠지만 변화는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공부하고 참아내고 인내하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그 기업에 대한 그 믿음의 가치, 단기간에 올라가면 어떤 종목이라도 조금 꺾이고 흔드는 자리가 분명히 나옵니다. 내가 먹었던 자리의 퍼센테이지 대비 먹었던 자리에서 10% 이상이 빠지게 되면 그 추세는 고점 대비 빠지게 되면 추세가 좀 더 약해질 수 있겠죠. 종목 선정이 잘 되면 트레이딩 살짝 몰린다 하더라도 얘네 좋은 기업들은 주가가 올라오거든요. 여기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어요. 오늘의 주제를 봐보세요. 내 안에 혼돈을 즐겨라. 인간은 불확실한 것을 불안해한다. 그래서 서둘러 구체적인 계획을 준비한다. 시장이 불안하고 또는 종목이 불안한 부분들이 우리는 주가를 매수를 했을 때 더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비중을 더 샀어? 더 불안한. 그래서 전략도 세우고 구체적인 계획을 준비하죠. 근데 하지만 꼭 불확실함이 나쁜 것일까? 꼭 그게 나쁜 것일까? 니체는 이렇게 말한다. 수많은 별들을 잉태하려면 먼저 자기 안에 카오스를 지녀야 한다. 주식으로 얘기한다면 그 수많은 투자를 하려면 산전수전 겪으면서 내 안에 기준이 있어야 된다. 투자의 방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없으면 불확실성이 왔을 때 계속 불편하고 힘든다는 거죠. 이처럼 불확실함은, 주가가 불확실할 때는 호재가 있죠. 싸다는 겁니다. 불확실하니까 누군가는, 투자자는 불확실성을 싫어하니까 팔아서 주가가 많이 빠지게끔 해서 그 불확실함은 새로운 희망이 잉태이기도 하다. 그것은 새로운 도전을 불러오기 때문이다. 미래가 불확실해야 기존과는 다른 방법으로 노력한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제와 다르다는 믿음, 내일은 오늘보다 더 놀라우리라는 기대가 있을 때 우리가 우리의 가슴이 벅차오르고 열정이 나온다는 거죠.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거대한 블랙홀 같다. 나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그 누구도 아무도 알 수가 없다. 그런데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 그 혼돈의 세계에도 질서라는 게 있다. 먹구름이 물러간 후에는 밝은 햇살이 나타나듯 혼돈에 거듭해서 마침내 그 아름다운 질서가 탄생한다. 영원한 혼돈은 없다는 거죠.